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는 표제로 묶여있는 말씀입니다. 이 시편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는 길에서 순례자들이 부르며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마음을 정돈하고 믿음을 새롭게 붙들도록 돕는 노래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성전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울 준비를 하는 영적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묵상할 때 우리는 성도의 삶이 곧 순례자의 삶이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본향을 향해 걸어가는 길이며 그 길 위에서 날마다 마음을 다잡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백이십 편은 그 순례의 첫걸음을 떼는 사람의 심령을 잘 보여줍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시인은 분명한 고난 가운데 있었고 특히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인해 깊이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말과 혀, 겉과 속이 다른 태도, 왜곡된 소문과 비방이 그의 영혼을 흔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 절에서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는 정확한 지리를 설명하려는 뜻이라기보다 주변의 분위기와 관계가 마치 잔인하고 거친 사람들 한가운데 거하는 것처럼 숨막히고 고통스럽다는 현실감을 드러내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짓된 말들은 단지 감정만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려야 할 고요와 평온을 깨뜨리고 불안과 근심과 분노를 키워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일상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지만 세상의 소식과 사람들의 말, 예상치 못한 상황들로 마음이 쉽게 어지럽혀집니다. 영혼을 살리는 말보다 소모시키는 말이 더 많이 들리고 눈과 귀와 마음이 여러 소리로 채워지다 보면 하루가 끝날 즈음 마음이 혼탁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시인은 화평을 원하지만 현실은 화평을 미워하는 자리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현실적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길은 분명합니다. 시인은 혼탁함 속에서 무너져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순례자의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의 본래적 의미는 회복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성령으로 채움받고 다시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으며 세상 속에서 흔들리고 상처받은 마음을 가지고 또다시 주님께 나아가 새롭게 되는 것. 이것이 곧 순례자의 삶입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 편을 붙들고 우리의 마음을 혼탁하게 하는 모든 소란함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짓된 말들로 인한 상처와 불안, 근심과 분노까지도 주님께 아뢰며 주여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순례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마음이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평 가운데 순례자의 길을 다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